둥지들 안녕하세요. 참새여요. 음, 우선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싶어요. 너무 그 커뮤니티 글 보고 너무 놀라셔서 그 디엠이나 댓글 같은 것도 엄청 달아주셨는데 제가 어떻게 댓글을 달아드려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. 그래서 디엠도 많이 오고 그랬는데 답도 못 드렸어요. 제가 이걸 어떻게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어가지고. 그래서 우선 죄송하다는 말 하고 싶었고요. 그리고 그 일단 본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은 김참새 채널이 여기서 끝인 것은 아닙니다. 아니고요. 이거는 시즌 원 종료를 알리는 그런 예, 그 공지 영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그 대본도 써보고 막 어떻게도 했는데 뭐 좀 너무 틀에 박힌 딱딱한 영상보다는 약간 그래도 조금 자연스럽게 말씀드리는 게 맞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고요. 근데 왜 시즌 원 종료인데 시즌 원 종료라고 안 하고 종료한다 라는 느낌으로 글을 올렸느냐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까봐 사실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자면은 그 올리기, 올리는 당일날까지만 해도 사실 아예 채널에 대해서, 제 채널에 대해서 죄송하지만 이제 그만한다는 말씀을 드리려고 했어요. 왜냐면은 지금 제 최근 제 주위 그리고 저한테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 음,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영상들은 제가 일생을 살아가면서 일부분만 편집해서 보여드리는 거고 웬만하면 밝은 모습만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는데 조금 안 좋은 일들이 좀 생겼고 그래서 좀 우울증이 좀 많이 좀 심해졌습니다. 근데 이제 채널을 다른 분들한테 알리려면은 홍보도 해야 되고 릴스 같은 것도 올려야 되고 불가피하게 그러잖아요. 근데 저는 이제 거기에 그 다른 말들을 휘둘리기가 싫어서 웬만하면 댓글을 창을 다 닫고 있거든요. 유입되시는 분들을 저를 뭐 지켜봐 주신 분들이 아니니까 저를 좀 오해하실 수도 있고 좀 안 좋게 보실 수도 있고 처음 보신 분들은 그렇잖아요. 근데 오래 지켜와 보신 분들은 제가 원래 이런 사람이라는 걸 아시기 때문에 그냥 댓글창을 열어놓고 있는데 이제 릴스로 유입되신, 인스타 릴스로 유입되신 분들이 많아지면서 조금 악플 같은 것도 많이 오고 조금 디엠도 조금 많이 오는데 좀 안 좋은 디엠이나 댓글 같은 게 조금 많았어요. 안 그래도 이제 정신 상태가 요즘에 좀 불안정한데 어...
그런 댓글이나 안 좋은 부정적인 거를 보니까 제 삶이 약간 살짝 조금 무너져 내리는 기분을 조금 많이 받았어요. 그래서 일상생활이 요즘에 조금 불가해지더라고요. 많이 힘들어지기도 하고, 그래서 영상 올리는 게 조금 행복해지지가 않았던 것 같습니다. 아, 이제 영상을 그만해야 될 때가 왔구나. 나를 이제 반겨주시는 분들도 없고 나를 이제 싫어하시는 분들이 더 많으신가 보다 라는 극단적인 생각까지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생각을 한두 달 정도 그렇게 하고 있었는데, 어, 커뮤니티 글로 옮기고 이제 종료를 하려고 이제 마음을 먹었는데, 이제 다른 분들이 뭐 댓글이나 디엠으로 막 이야기를 해주시고 좋은 말들을 하면서 그냥 나한테는 휴식이 필요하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. 여러분들한테 죄송하지만 조금 이제 휴식을 갖고 또 다시 돌아오겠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습니다. 저는 이날 다시 돌아오도록 할 테니까요. 음, 그때까지 제 영상 봐주시면서 조금만 기다려 주실 수 있을까요? 그러면 여러분 감사, 늘 감사하고, 어, 음, 아무튼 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그럼 안녕.